메뉴가 변동됐다고? 지난 아, 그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두 종류의 샤퀴테리와 치즈를 준비해드렸고요. 왼쪽에 있는 게 코파라는 돼지고기 목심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오른쪽은 브레사올라라고 하는 그 소고기 사태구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향신료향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덕분에 진짜 수집 잘했지.
저 그 연두색이랑 보라색 섞여 있는 저 레이블.
느낌과 훈제한 느낌들, 이런 나무 냄새들, 탄 나무, 그리고 뭐 sweet한 spice, 뭐 계피라든지 감초. 섬세하고 우아한 스타일의 와인이지만
다 먹은 것도 영상 안 찍고 오신 거예요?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특별한 바디가 풍부한 특징을
지금은 완전 형아야, 완전. <laughs> 엄청 두부 찾으러 다니라? 아, <laughs> 눈 뜨.
안아줘.
<laughs>
두부야.
저 손놀림 뭐야?
두부야.
얘는 먹을래? 계란찜이랑. 잘 펴바르네요.
엄마.
맞아요. 쪽쪽쪽쪽.
더 많이 발라주세요.
얹을게요.
네.
이 양파는요?
양파도요.
양파는 여기 이렇게 올려줄게요.
네. 올려주세요. 이렇게 조금 으깨줄게, 엄마.
이렇게 해서 엎어줍니다.
이렇게. 네, 그럼 이제 먹기가 조금 편할 거예요.
햄버거!
이렇게 해서 슥슥 잘라서 요렇게 들고 먹으면 돼.
쭉 늘어나게. 또 있으니까
아, 그건 그래.
이렇게 같이 놀 수 있잖아.
그러네.
이거 좀 봐봐. 아빠! 베스킨라빈스에서 베스킨라빈스에서 팔아?
슈팅스타. 응.
거기에서 오늘 사고. 엄마 왜 이리 멀리 있으니까 안 터지는데.
맛있다. 응. 1분 정도 데치고 찬물에 헹궈서 물 꼭 짜준 다음에 마늘 조금이랑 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 버무려주면 끝. 윤우 당근 줄까?
아니.
자로 시작하는 이게 바로 시작하는 거. 엄마, 나는 그러니까 멀리
응?
아, 너무 귀여워.
대학교 친구들이 알아봤어.
어, 맞아.
선생님 때문에 일본은
음.
단무지는 꼭 물에 한번 헹궈야 돼요.
그날 왜 공격했어?
짜서.
일본이 바다로 막았어.
왜?
바다로 쳐들어오지 못하게.
해양고지를 피해.
시간을 봤더니 지금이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날 조금 사람한테 공격해봐.
알았어.
바로 뭐가 있어?
뿅뿅뿅뿅 뿅뿅. 맛 괜찮으십니까, 왕님?
아! 수염물 덩어리가 또 옆에 있어요.
어딘데요?
이거요, 라면이에요. 아빠 요거 드시고
아니, 라면이 무슨 탄수?
윤우 거 대파김치. 오빠 대파김치에다가도 먹어봐.
어, 알겠어요.
상,
맛있어, 윤우 김밥 먹었어? 응.
상.
아, 맛있다.
먹어보면 뭐가 안 나는 맛에 닭고기를 정말 무조건 속사고는데 섞었어.
음.
그랬어?
깻잎 넣은 건 어때?
뭐?
오, 면치기 잘하는데.
음, 음.
라면에 깻잎 넣어줬거든, 엄마가 대파랑.
향이 되게 좋다.
근데서 김치 만든 건 어때?
좋아, 좋은 생각이야.
음,
깻잎 장조림은?
맛있어, 키토김밥도?
맛있다.
나는 깻잎 순서대로 다 할게요.
음.
네.
짜잔. 이것 좀 봐봐.
짜잔.
엄청 예쁘지?
너무 예쁘네요.
와!
오늘은 와인을 뭐를 딸까요?
바로 얼마나 많이 나길래 배탈 날 정도로 나왔어요.
그랬어요?
얼만큼 나왔냐면 100개가 다 나왔어요.
에디지온의 후보.
통째로 다 나왔어요. 아니 이거 보세요. 배탈 날 정도로 나왔다고요.
윤희야. 아, 그랬다고요?
예.
둘 중에 뭐 딸까, 엄마?
이거.
에디지온에? 요거?
응.
어? 엄마랑 통했어.
엄마 왜 엄마 이거 좋아해?
뭐?
이거.
이거 안 먹어봤어. 그래서 오늘 딸까 했었어. 여기를 그럼 하나가 이제 나왔으니까 하나 다른 와인으로 채워놓을게요.
어?
자리가 한 개 생겼어요.
엄마!
어?
슈팅스타. 다.
아, 요거 채워야겠다.
엄마 슈팅스타, 슈팅스타.
바롤로 새로 들어갈 건.
슈팅스타.
아, 슈팅스타 뭐?
사진.
윤호가 원하던 맛이야?
응.
솜사탕이랑 이거랑 뭐가 더 맛있어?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이랑? 뭐가 더 맛있어?
이거.
이게?
맞죠? 12, 13.
자기야, 이거 뭐야?
여기에 텐트가 있네.
아,
아홉 번.
새우도.
맛있겠다.
아, 연어 맛있어.
아빠가 지금 소세지 자르고 계시네.
왜 미국이?
왜?
왜냐면 놀고 싶으면 놀도 못 가니까.
아, 진짜?
어?
바람이 우리한테 얘기하는 것 같다, 맞지, 윤우야?
왜?
바람이 같이 놀아, 같이 놀아 이러는 것 같아.
뭐라고 같이 놀라고 했.
바람 어쩔. 우와, 어떡해, 어떡해, 다 날라갔어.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바람.
엄마 옷이 막 다 떨어졌어.
엄마, 바람이 우리한테 인사하는 거야.
어? 그런 거지. 어.
음,
<laughs>
아니, 그럼
이번엔 벗었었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한번 먹어볼까?
<laughs>
<laughs> 맛있지?
너무 도망가.
술이 피해야겠다.
엄마 안에 속 들어갔어.
네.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view 구경 나왔어. 일로. 춤추러 나왔어요? <laughs>
빨리 가자.
음.
고마워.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맙소사래네, 윤우가.
맙소사라고 했어?
국물 줘?
응. 음.
맛있지?
음.
마무리로 너무 괜찮지.
음.
야경이 하나도 안 보이겠어. 엥?
아, 엄마 야경만 보고 가자.
야경이 왜 이리야?
12층이요? 15층. 아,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가자.
그러자.
와, 멋있다. 윤희가 너무 멋있는데?
뽕실에서 맛있어.
엄청 속이 완전 부드럽잖아.
난 이거 먹을래.
응?